폴란드 매체 티솔 닷 비엘은 이십오일 현대로템이 폴란드의 요구사항에 맞춘 K2 전차와 기술 이전을 제안했다고 보도했다. 미국의 외교 안보 전문 매체 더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한국의 영자신문 보도를 인용해 비슷한 내용을 보도했다. 앞서 폴란드 군사 매체 디펜스 이십사도 지난 십삼일 비슷한 취지로 보도했다. 이 매체 보도에 따르면 현대로템이 제안한 계약은 구십억 달러 규모로 의 탱크 계약을 결론 내려고 한다. 계약이 성사되면 현대로템의 통합 방어 기술을 해외로 수출하는 첫 사례가 된다. 현대로템이 제안한 K2 흑표 전차는 차세대 전차로 정평나 있다. 주포로 구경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장 장포신 활강포를 갖춰 사거리와 관통력이 뛰어나다. 구경 십이 점 칠 밀리미터와 칠 점 육 밀리미터 기관총을 부무장으로 장착한다. 길이 십 점 팔 미터, 너비 삼 점 육 미터, 높이 이 점 사 미터의 무게는 오십오 톤이다. 자동 장전 장치를 갖춰 승무원은 세 명이다. 천오백 마력의 힘을 내는 강력한 디젤 엔진 덕분에 포장도로에서 최고 시속 칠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한다. 야지에서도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내 기동력이 탁월하다. 또 자동 탐지 추적 기능과 피아 식별 장치, 자동항법 기능, 미사일과 레이저 경고장치, 복합연막 발사장치, 화학탐지기 등을 갖추고 있다. 폭발 반응 장갑 등으로 방어력이 뛰어나다. 잠수도하 장치를 장착할 경우 수심 사 점 일 미터의 강도 건널 수 있다. K2 흑표전차는 현대로템이 한국 육군의 백 대를 실전 배치하고 백육 대를 생산 중일 만큼 능력을 검증받은 전차이다. 앞서 현대로템은 지난 이천팔 년 독일 업체를 제치고 K2 전차를 터키에 수출했다. 폴란드 매체 보도에 따르면 현대로템 대표는 K2 전차의 기능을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 폴란드 공무원을 여러 차례 만났다. 폴란드 정부는 노후 전차 대체를 위해 자체 전차 개발을 선택했다. 그동안 폴란드 차기 전차로 미국의 엠 원 에이브럼스 전차, 러시아의 티 구십, 영국의 챌린저 전차 등이 거론됐는데 폴란드가 자체 개발 쪽으로 선회하면서 K2 전차를 개발해 한국 육군에 납품하고 기술도 이전하겠다는 현대로템은 강력한 경쟁자로 떠올랐다. 티 나인은 현재의 지정학 여건을 감안하면 폴란드가 잠재 적국인 러시아의 전차를 수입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영국의 챌린저 이 전차는 수출 성공 사례가 없는 만큼 K2의 경쟁자는 미국의 엠 원 에이브럼스뿐이라고 주장했다. 티 나인은 한국은 첨단 기술 이전에 더 적극성을 띠고 있으며 K2 계약에는 첨단 장갑 기술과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장 포의 생산 세부 내용, 케이 이백칠십구 관통탄 생산 기술 등이 포함될 것으로 추정했다. 엠 원 탱크는 포탑에 삼십사에서 삼십육 발의 포탑을 수납하고 있지만 케이 투는 자동 장전장치 때문에 그 절반인 열여섯 발만 수납하고 있을 뿐이다. 또 엠 원은 에이피에스 능동방어장치를 즉시 장착할 수 있지만 케이 투는 그렇지 못하다. 그럼에도 케이 투는 미사일 접근을 알리는 통합 레이더를 갖추고 있다. 티 나인은 폴란드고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 에이피에스가 없어도 케이 투를 선택할 것으로 예상했다. 현대로템은 자체 개발한 K2 전차의 사양과 기능을 설명하기 위해 폴란드 공무원들을 여러 차례 만났다. 보도에 따르면 폴란드 정부는 현대로템과 협력해 이천이십삼 년께 차세대 탱크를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다. 현대로템 측은 이 매체의 폴란드 정부는 차세대 전차 생산을 위한 공개 입찰을 상반기 중 발표할 계획인 것으로 알고 있으며 우리는 여기에 분명히 참여할 것이라면서 전체 프로젝트는 팔백 대의 전차를 생산하기 위해 이 단계로 진행될 것이라고 한다고 전했다. 현대로템은 이미 지난 이천팔 년 독일 제치고 터키의 K2 탱크를 수출했으며 터키는 현대로템의 케이 투를 기반으로 알타이 탱크를 생산하고 있다. 현대로템이 폴란드에서도 탱크 수출 대박을 터뜨릴지에 이목이 집중된다. 이 K2 흑표전차 노르웨이 차기 전차 사업에서 독일 레오파르트 전차와 격전. 폴란드 수출 가능성이 있는 현대로템의 K2 흑표 전차가 노르웨이의 차기 전차 사업에서 독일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과 격전을 치를 것이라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다. 지난해 십일월 폴란드의 디펜스 이십사에 이어 이번에는 노르웨이 매체 튜가 비슷한 보도를 했다. 튜는 올겨울 동절기 시험을 비롯해 차기 전차 사업 선정 일정을 자세하게 다루면서 한화디펜스가 생산하는 케이나인이 레나에서 한동절기 시험에서 최상의 점수를 얻어 자주포 사업을 수주한 점도 소개했다. 튜는 십이일 노르웨이에서 새로운 전차 독일과 한국전이 벌어질 것이라는 제하의 기사에서 독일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이 올겨울 한국 K2 흑표 전차를 만날 것이라고 보도했다. 앞서 폴란드 매체 디펜스 이십사는 지난해 십일월 십칠일 노르웨이가 노후 레오파르트 이에이 보에노를 대체할 차기 전차 선정을 고심하고 있는 가운데 레오파르트 이와 함께 케이 투가 검토되고 있다고 보도했다. 현대로템이 개발한 K2 전차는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장 활강포로 무장하고 있으며 천오백 마력의 강력한 디젤 엔진을 탑재해 포장도로에서 최고 시속 칠십 킬로미터, 야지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다. 자동장전 장치를 장착해 승무원 세 명만이 탑승한다. 무게는 오십오 톤이다. 적외선 하상경보 시스템, 발전된 능동형 연막탄 발사기, 레이더와 적외선 스텔스 시스템, 운동에너지탄 방어용 장갑 시스템을 도입해 생존성을 높였다. 사격 통제 장치는 목표물의 자동 획득과 자동 추적 기능을 가지고 있어 전차 자체의 움직임과 상관없이 포신과 포탑을 움직여 목표물 조준이 가능하도록 해준다. 레이저 거리 측정으로 목표물의 거리를 계산하고 포탄이 날아가는 탄도를 예측하여 발사각을 조정하는 탄도 보정이 자동화되어 있다. 복합 장갑의 폭발 반응 장갑으로 보호한다. 자동 장전 장치를 장착해 승무원 세 명만이 탑승한다. 길이 십 점 칠 미터, 너비 삼 점 육 미터, 높이 이 점 사 미터의 무게는 오십오 톤이다. 낮고 가벼운 몸집이다. 항속거리는 사백오십 킬로미터다. 노르웨이 육군은 현재 약 오십 대의 레오파르트 이에이 포엔오를 보유하고 있으며 차기 전차의 수량과 비용 제안서는 내년에 의회에 제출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새로운 전차를 도입할 계획으로 있다. 어느 전차를 선택하든 새로운 전차 도입 시점에 노르웨이 전차는 차령 사십 년을 넘는 노후 전차가 될 전망이다. 큐에 따르면 노르웨이군이 사용 중인 레오파르트 전차는 천구백팔십삼에서 천구백팔십오 년 생산된 것으로 노르웨이는 중고 전차를 이천일 년 초 네덜란드에서 구매했다. 이 전차들이 노르웨이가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사용한 레오파르트 일을 대체했다. 그만큼 노르웨이는 독일 케이엠더블유가 생산하는 레오파르트 전차가 친숙하다. 게다가 독일과 덴마크를 비롯해 노르웨이의 동맹국들은 모두 레오파르트 전차를 사용하고 있다는 주장도 있다. 레오파르트 이에이 세븐은 독일 케이엠더블유가 네덜란드가 보유한 레오파르트 이에이 식스를 기반으로 최신 장갑과 시가전을 위한 특수 장비를 추가한 전차다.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장 활강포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기관총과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총 등으로 무장한다. 승무원은 세 명이다. 조종수는 앞쪽 오른쪽, 전차장과 포수는 포탑 오른쪽과 왼쪽에 탄다. 화생방 방어 능력과 파워팩 예열기, 화재진화기, 열영상 체계, 전차장용 파노라마 조준기 등을 갖췄다. 대전차 유도미사일과 총류탄을 방어할 수 있는 장갑을 장착했다고 한다.
전차 차에는 부가장갑을 추가로 장착할 수 있다. 길이 십 점 구칠 미터, 너비 삼 점 팔이 미터, 높이 삼 점 육사 미터의 무게는 육십사 점 오 톤이지만 최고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주행할 수 있다. 항속거리는 사백오십 킬로미터다. 튜는 노르웨이는 그동안 시장 분석, 품질 확인 등을 통해 두 개 전차가 노르웨이에 적합하다는 결론을 내렸다고 전했다. 이어 삼월 말 노르웨이 국방부와 방산업협회 후원으로 열린 웨비나르에서 레오파르트 전차를 생산하는 케이엠더블유와 현대로템이 각각 한 시간 반씩 전차를 자세하게 설명했다. 튜는 올 여름 제안 요구서를 늦어도 칠월 전에 두 회사 측에 발송하고 두 회사는 이에 따라 시월까지 서류를 제출해야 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이어 이 제안서는 올해 사 분기와 내년 일 분기 검토를 거친다. 이와 함께 내년 이월에는 동절기 시험이 이루어진다. 일정이 예정대로 진행된다면 내년 이 분기에 협상을 벌여 내년 말 계약을 체결할 것이라고 튜는 전했다. 튜는 이와 별개로 방산협력과 노르웨이 제품의 수주국 수출 가능성을 타진하기 위해 한국과 독일 당국과 대화가 진행되고 있다고 덧붙였다. 현대로템은 지난해 여름 섀시와 주포 등은 한국에서 생산하고 이를 노르웨이로 보내 노르웨이에서 생산한 주포와 결합하는 계획안을 제시했다. 통합과 최종 조립은 노르웨이 생산 라인에서 하겠다는 게 현대로템의 계획이다.